다니엘 이백육십칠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육일. 하나님, 건강검진을 통해서 이상소견이 발견되어 제삼 상급 병원에 가서 다시 또 진료를 하였습니다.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더 정밀한 초음파 검사를 하자고 하였습니다. 의사 선생님은 제게 안심을 주셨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, 이 모든 것들이 저희 죄로 말미암아 쓴뿌리로 말미암아 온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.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초음파 검사를 다시 하였을 때 하나님 이것이 정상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치료가 필요하다면 긍휼이 겹쳐 있는데 하나님이 가장 빠른 시간에 치료할 수 있는 은혜도 주십시오. 이제는 내 몸에 일어나는 모든 이상, 모든 현상, 또 환경, 사람, 이 모든 것들을 영적으로 판단하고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. 더욱 깨어있어 하나님 무릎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기도가 바로 그것이 내 기도 제목임을 알고 간절함으로 전심으로 기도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도와주십시오 하나님. 그리고 미리 보기를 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그러나 장소가 없습니다. 이 또한 하나님께서 아십니다. 하나님, 제가 미리 보기 할 때 하나님 그 미리 보기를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장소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와 제 가정 속에 있는 악한 영을 드러내 주시고 무릎으로 기도로 하나님 나아가며 싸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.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